여기는 운곡서원 입구입니다. 예, 양사병이 계곡으로 둘러져 있고 기암괴석과 그늘이 아주 좋고, 예, 아주 풀잎이 주차 산천을 아주 푸르게 푸르게 감싸고 있는 경주시 예, 운곡면에 예, 아주 잎이 가득한 운곡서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나무에도 저렇게 꽃들이 많이 맺었네요. 예, 오늘은 명당투어 나왔습니다. 여기는 경주시 예, 운곡서원 입구입니다. 옛날에 유림들을 많이 배출한 그런 곳이고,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경치가 늘 완전히 다른 그런 곳이라서 유채꽃 피는 운곡서원을 보여드리라 오늘은 또 나왔습니다. 유채꽃이 아주 만발하네요. 예. 야, 운곡서원 유채꽃입니다. 야, 나비와 벌들이 가득하네요. 어디서 날아온 꿀벌들인지 꽃마다에 꿀을 채취해서 가고 있습니다. 등나무가 잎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유지입니다. 봄에 들꽃이 아주 만발합니다. 여기는 명당투어 왔습니다.
여기는 경주시 운곡서원 계곡입니다. 아주 물이 맑고요. 들꽃이 만발하고 기암괴석이 아주 멋있게 자리 잡고 있는 기풍이 있고, 예, 아주 명당 중에 명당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물속에 고기가 엄청나게 많네요. 이야, 중태기, 중태기들이 엄청나게 큰데, 이야, 엄청 큰데. 운곡서원에는 유연정이라는 정자가 있는데 아주 유명한 정자로서 아주 풍수적으로도 예, 아주 명당이면서 예, 물 맑고 공기 좋은 옛날 학자님들이 예, 수행을 하고 어, 공부를 하고 예, 익히 예, 수학을 가르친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경주시 어, 강동면 예, 속합니다. 운곡서원, 여기는 계곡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살구나무가 이렇게 들녘에 피었네요. 물줄기 소리가, 봄이 녹아내리는 물줄기 소리가 초여름을 가르치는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여기는 운곡서원 뒷길입니다. 아주 산책로가 잘 되어 있고요. 앞에는 차도 마시고 식사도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차방도 있고, 봄가을에 오시면 정말 좋은 곳입니다. 물 맑고 유채꽃 아주 예쁘고, 예, 사진 잘 갈 수 있는, 예, 포토타운도 아주 좋고요. 저 나무에 저렇게 꽃이 활짝 피네요. 온 산천이 전부 들꽃입니다. 뒤뜰에서 보는 운곡서원, 예, 모습입니다. 엄나무가 잘 자라서 잎이 대단하네. 여기는 옛날 선비님들이 사용했던 우물입니다. 우물이 아직까지 건재하게 이렇게, 예, 뚜껑을 닫아 놓았습니다. 옛날에 이 많은 분들이 이 물을 먹고 여기서 수확을 했겠죠. 예, 얼마나 많은 분들이 여기 추억이 담겨 있겠습니까? 뚜껑을 잘 만들어 놓았네요. 이렇게 감나무가 아주 오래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서원 뒤뜰에 농사를 짓는 곳인데 옛날 선비님들이 이렇게 자급자족을 했던 그런 곳이고, 여기는 가까이 계시는 분이 이렇게 파를 많이 심어 놓고, 예, 엄나무가 저렇게 잎을 푸르게 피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운곡서원 전경입니다. 시조 태사공 신, 신달, 아, 신달, 신달 장군, 아, 태사공 신달 여기 있구나. 아, 기념비, 야, 태사공 신달이 여기, 여기 해놨구나. 윤신달 장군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태사공, 예, 신달이면, 예, 윤신달 장군, 어, 던, 어, 도, 기념비, 윤신달 장군 묘비를 해놓은 것입니다. 윤신달 장군은 바로 파평윤씨 시조가 되겠죠. 예, 태조 왕건을 도와서, 예, 나라를 일으킨 장군 중에 예, 한 분이죠. 운곡서원입니다. 예. 원래는 윤신달 장군의 후손에서 큰 용이 탄생을 했죠. 예, 바로 운곡서원에 예, 윤신달 장군님이 묘비가 비석을, 비를 세워놨네요. 여기는 보수가 사백 년, 보수가 삼백삼십 년, 이천팔십이 년이니까 십팔하고 이십이도 사십 년, 삼백칠십 년 정도 수령, 삼백칠십 년 된, 예, 은행나무입니다. 수령이 삼백칠십 년. 이야, 우리는 사람은 백 년도 살기 힘든데, 이야, 이 둘레가 한 오 미터 정도 보입니다. 둘레만. 이야, 이야, 엄청난 둘레를 갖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저 가지마다 저렇게 잎을 다 피우고 있습니다. 참, 땅의 기운이 얼마나 명당이면 나무가 사백 년을 자라겠습니까? 그만큼 기후와 풍수, 예, 지수 화풍이 맞아야만이 이 나무도 이렇게 자랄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나무도 물만 먹는다고 오래 사는 건 아닌데, 예, 지수 화풍, 땅과 물과 바람과 햇빛이 다 맞았을 때 이 정도. 앞으로도 이 나무는 오랫동안 더 살 것 같습니다. 아마 오백 년, 천 년을 갈 것 같은데 지금도 힘이 대단합니다. 예, 운곡서원을 벗삼아 살고 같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운곡서원, 예, 찻집인데, 아, 지금도 비어져 있네요. 아, 문도 새롭게 달았네. 저는 이 문이 없었는데. 경주 유연정입니다. 예. 여기서 내다보면 계곡이 보이고 물소리가 들리고, 여기서 수학을 하고 또 후학을 가르친 그런 곳입니다. 예, 유연정 정자에서 내다보는 계곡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야, 저 지붕에는 와송이 엄청나게 피어서, 예, 와송입니다. 와송. 저 기와위에서 피는 와송을 최고로 쳐주고요. 아, 항암작용, 청열작용, 위장, 위장병에 특히 좋은, 예, 저렇게 요즘 저렇게 기아에 저 피어있는 와송이 거의 없는데 이건 자연, 자연산입니다. 자연식으로 피어있는, 예, 와송이, 와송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 한 백 뿌리는 돼 보이는데요. 야, 유연정 후에, 어, 지붕에 지금 와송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정자는 안동권씨 집안 시조, 고려태사, 근행, 죽림, 근산회, 구봉, 근등린, 예, 이런 분들이, 예, 세웠는 그런, 예, 바로 저 정자가 되겠고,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 삼백사십사 호입니다. 예, 문화재에 속해 있는 유연정입니다. 예, 지붕에는 와송이 자라고 있고, 예, 안에는 지금 들어가지 말아 해서 여기선 옛날에 내다보는 바로 측마루가 되겠어요. 여기서 공부를 하고 계곡을 내다보면서 후학을 가르치고, 예, 수학을 했던 바로 그런 곳입니다. 이야. 여기는 경주시 강동면 운곡서원에 오시면, 예, 사백 년 가량된 은행나무를 보시고 유연정을 보시고, 예, 아, 유채꽃이 너무나 예쁩니다. 유채꽃에서 기념 촬영도 하시고 앞에 계곡에서, 예, 물놀이와 식사도 하시면서, 예, 가시면 좋은 추억거리가 될 수 있는, 예, 화장실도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예, 언제든지 여기는 출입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예, 또 제 앞에는 찻집이 있어서, 예, 또 이렇게 식사도 할 수 있는 곳이 운곡서원 입구에 주차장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명리학 쪽에는 여기는 이제 어, 우리가 토성이 들어갑니다. 토성이고, 예, 인묘진 목곡이라, 예, 목, 화, 예, 금수, 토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이래서 오일장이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예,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예, 예, 북쪽에 주로 이제, 어, 뭐 일일 육일장, 예, 서쪽에 사일 구일장, 예, 그 중심이 되는 게 오일하고 십일장, 예, 예, 그리고 이제 저 서쪽이 저쪽에 사일 구일, 그 다음에 삼일 팔일, 또 일일 육일, 이일 칠일, 예, 남쪽은 이일 칠일이 되겠죠. 이 장날이 명리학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 자, 그 자리에서 중심으로 해서 북쪽에는 주로 일일 육일장, 예, 그럼 동쪽에는 삼일 팔일장, 서쪽에는 사일 구일장, 남쪽에는 이일 칠일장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실은 돼서 장날을 보시면 아, 방향을 알 수가 있어요. 아, 삼일 팔일장이 열리면 아, 동쪽이구나. 사일 구일장이 열리면 아, 서쪽이구나. 예, 이일 칠일이면 아, 남쪽이구나. 그죠? 이렇게, 예, 또 오일, 오일 십, 십일이면 내가 여기 중심이구나. 이 중심을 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동서남북이 나눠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북쪽이면 일일 육일장, 예, 서쪽이면 사일 구일장, 그죠? 동쪽이면 삼일 팔일장, 남쪽이면 이일 칠일장이 되는 그렇게 장날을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풍수학이나 명리학에서 기준해서 동서남북으로 정해서 그래서 장날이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동쪽은 삼일 팔일장, 남쪽은 이일 칠일장, 서쪽은 사일 구일장, 북쪽은 일일 육일장, 그리고 이 중심이 바로 오일 십일장. 예, 그 오일 십일장이 열리는 장날은, 예, 우리 재래시장 장날은 거기가 중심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명리학 쪽으로는 이제 이 우리가 중심은 토성으로 보고, 예, 북쪽으로는 수성으로 보고, 예, 또 서쪽은 금성으로 보고, 또 이 우리 남쪽은 화성으로 보는 거죠. 예, 동쪽을 보는 거는 바로 목이 들어가는 거죠. 예, 목. 예, 그래서 목, 화, 토, 금, 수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목은 동쪽, 예, 불은 화는 남쪽, 예, 또 이 금은 서쪽, 예, 또 우리가 물이죠, 그죠? 예, 수기운은 북쪽, 예, 토성은 바로 오일 십일장이 중심이 되는 이런 걸로 장날을 보시면 아마 재밌는 장날이 됐고, 다음에 또 장날을 이해하시려면 잊어지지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항상 사일 구일과 일일 육일, 이일 칠일, 삼일 팔일, 오일 십일 이렇게 오일 간격을 해서 우리가 오일장이라 그러는 겁니다. 오늘은 장날에 대해서 야외에 나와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운곡서원을 투어를 마치고 가는 길입니다. 자, 여기서 예, 작은 언덕이 동산이 있는데 동산에서 내다보는 운곡서원의 전경을 보여드리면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를 주시고 다음에 팔봉쌤의 다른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 알림을 설정하셔서 다음에 또 좋은 명리학 강의를 들어보시죠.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